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엔젠바이오 되겠습니다. 엔젠바이오 코드번호 354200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2021년 8월 17일 오후 12시 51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일단 해외 증시 한번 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굉장히 좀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조금 기술주들이 많은 나스닥 지수도 좀 양봉으로 끝났기 때문에 좀 주가가 조금 올라가기를 조금 기대를 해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 증시가 굉장히 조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지금 현재 20 전환선하고 기준선까지도 이탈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힘이 굉장히 없는 그런 측면이 되겠고요. 코스닥 지표도 보시면은 지금 현재 기준선을 이탈을 하면서 추가적인 매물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뭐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지금 아프가니스탄 지정학 리스크, 그리고 중국 경제 지표 부진, 코로나19 델타 변이 확산 등의 부담을 작용을 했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기업에 대한 실적들이 굉장히 호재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많이 안 빠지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굉장히 어려운 그런 측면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젠바이오를 가지고 왔는데요. 엔젠바이오가 지금 현재 여기서 돌아 나가려고 하였지만 오늘 지수가 빠지면서 음봉으로 내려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전체적으로 수급이 조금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지가 않아요. 기타 법인만 계속적으로 매수를 해주고 있고, 아직도 기간 물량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반등을 한번 시원하게 해줄지 안 해줄지는 조금 미지수다라는 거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젠바이오 요번에 좀 실적이 나왔었는데 굉장히 좀 좋게 나왔었죠. 매출액이 300% 정도 증가를 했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그거 한번 읽어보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젠바이오 상반기 매출액 27.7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316%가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전년 연간 매출액 24.8억 원을 반기 만에 초과 달성한 수치로서 NGS 정밀진단 제품의 견조한 성장과 개인 유전자 검사 서비스를 확대를 한다라고 한다면 큰 폭으로 매출을 시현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되겠는데요. 회사 관계자는 개인 유전자 검사 서비스 확대를 위해 다양한 파트너와 협력을 추진함과 동시에 해외 정밀진단 제품의 대리점 확대를 통해 진단 키트의 해외 수출 증가도 병행 중이라며 하반기에도 NGS 암 정밀진단 분야, 항암제 동반 진단 분야와 액체 생검 정밀진단 분야에서 성과를 낼 것이다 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최근에 이제 특허 3건을 취득한 바 있겠습니다. 매출 확대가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측면인데, 일단 지수가 내려오다 보니까는 주가가 힘없이 빠지는 걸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요, 뭐든지 그런 것 같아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가 있으면 빠질 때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그 자리를 회복해 주면서 또 급등을 하는 그런 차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좀 빠지는 것들은 이제 개인 물량을 털기 위해서 좀 인위적으로 조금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젠바이오, 단기적으로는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한 3만원까지는 좀 보고 있긴 있는데, 지수가 빠지면은 좀 조정을 주고서 다시 한번 반등 자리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상단 링크에다가 AP투자연구소를 치시면요, 요렇게 좀 상단에 링크가 뜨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클릭을 해 보시면은 여기 이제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해 보시면 될 것 같고, 8월 17일 목요일 관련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7시 52분부터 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먼저 드리고 있는데, 그것보다 먼저 할 수 있는 것들, 시황을 먼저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올라가면은 우리나라 증시도 조금 올라갈 수도 있고, 그리고 내려가면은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미국 증시를 계속적으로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 드려보고요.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장전 브리핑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장전 브리핑을 알고서 투자하시는 거랑 모르고 투자하시는 거랑은 천차 만별이다라는 거 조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AP투자연구소를 카톡 친구를 해 놓으시면요, 여러 가지 자료들 받으실 수 있겠고요.
요렇게 이제 9시가 되면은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관련 종목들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현재가까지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JC메디칼 8.26%까지 수익을 조금 드렸는데 이렇게 한번 수익 좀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이제 테마주 검색기를 개발을 완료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테마주 검색기는 총 세 가지 버전이 있는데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을 할 수 있는 그런 검색기다. 그래서 누구나 공짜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무료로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